관계 중 여자들이 맛없어하는 남자 다섯 종류. 여자들이 속으로 하는 말.
아, 진짜 맛없다.
남자들은 절대 모르죠. 오늘은 관계 중 여자들이 질색하는 남자 다섯 종류 알려드립니다. 오 위 자기 몸만 보는 남자. 여자보다 거울 속 자기 근육에 더 집중하는 남자. 여자는 그냥 소품일 뿐이죠. 이기적인 태도의 여자들은 속으로 욕합니다. 사 위 기술 없는 돌격형. 앞뒤 생각 없이 들이대는 남자. 여자 마음은 이미 식어버립니다. 그냥 체력 테스트가 되어버리죠. 삼 위 지나치게 말만 많은 남자. 좋아. 어때? 괜찮아? 대화가 아니라 취조당하는 기분. 여자들은 이미 몰입이 깨지고 지겨워집니다. 이 위 본인만 만족하고 끝내는 남자. 여자를 신경 안 쓰고 자기만 끝내는 순간 여자는 바로 결론 내립니다. 다시는 하고 싶지 않다. 일 위 위생 개념 없는 남자. 입냄새, 땀냄새, 정리 안 된 몸. 여자에겐 최악 중 최악. 순간 모든 감정과 욕망이 싸늘히 식어버립니다. 여자들은 말 안 해도 속으로 다 평가합니다. 관계가 맛없다는 건 단순히 기술 부족이 아니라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태도 때문이죠. 남자 여러분, 욕망보다 중요한 건 상대를 존중하는 자세입니다. 그걸 모르면 평생 여자들 사이에서 맛없는 남자로 불릴 겁니다.